안녕하세요, 취미로 바텐더입니다. 오늘 만들 칵테일은 라스트원스탠딩입니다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락 글라스를 준비해 주겠습니다. 가장 먼저 chilling해 주겠습니다. Chilling된 잔에 얼음을 버려주시고 민트 한 여덟 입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일단 전 제가 몇 개 넣었는지 잘 모르겠고요. 음. 다음 peach 일 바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살짝, 너무 세게 말고 살짝 muddling 해주겠습니다. 조금 더 민트의 풍미를 살리기 위해서 해주시면 되고요. 하고 꼬냑 일 온스 넣어주겠습니다. 하고 마지막 재료인, 원래 레시피는 자메이카 럼을 쓰라고 하는데 사실 별 차이를 못 느껴서 일단 럼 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하고 이제 crushed ice를 절반 정도 채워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음. 하고 crushed ice를 빈 공간 없이 채워주시고 가니쉬로 여름철이라 날파리가 많네요. 레몬과 민트, 이뻐 보이는 놈들 꼽아주시고 설탕 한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은 라스트원스탠딩이 완성되었습니다.